여름 면 요리의 향연, 콩담백면, 야끼소바, 쫄면, 냉면을 한입 가득 즐기는 먹방쇼가 펼쳐집니다. 시원하고 맛있는 면 요리의 매력에 빠져보세요. 5위입니다. 상큼한 동치미 국물에 콩담백면의 쫄깃함이 더해진 청정원 콩담백면. 시원하고 맛있는 냉국수를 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인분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즐기기 좋아요. 4위입니다. 프레시지 베이컨 야끼소바 밀키트로 간편하게 맛있는 한 끼 어떠세요? 신선한 재료와 풍성한 베이컨의 조화가 일품이에요. 7,900원으로 든든하고 맛있는 야끼소바를 즐겨보세요. 3위입니다. 면 요리의 풍미를 더해줄 면마을 일회용 겨자 5g. 톡 쏘는 맛으로 입맛을 돋우고 어떤 면 요리에도 찰떡궁합이에요. 지금 바로 8,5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쫄깃한 식감의 삼호농산 쫄면사리 3팩. 신선한 면 요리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넉넉한 양으로 푸짐하게 드실 수 있으며 지금 바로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하고 맛있는 삼립 하이면 안동식 홍물냉면 2인분. 넉넉한 2개 구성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간편하게.